요즘 날로 치솟고 있는 물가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인천시가 이를 해결하고자 물가 안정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저녁 창거리를 사기 위해 장바구니를 들고 나온 사람들. 하지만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물가 때문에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10,000원 들고 왔던 게 1, 2, 2만, 2만, 3만 원 막 그런 식으로도 부족하고 턱도 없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시장 오기가 겁나요, 일단은.
이에 따라 시에서는 지난 30일 물가 안정 대책 마련을 위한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시는 이날 간담회에서 지방 공공요금 인상 동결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전통시장 및 대형마트 가격 정보를 시 홈페이지에 공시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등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한 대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소비자 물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품목들에 대해 물가 합동지도 단속반을 운영해 시민들의 부담감을 최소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요즘 시에서 마련한 대책이 물가 안정의 지표가 되길 기원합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